어? 아, 리셋. 가보자. 소리가 안 들려, 근데 이 게임. <clears throat> 원래 안 들리는 거야? 됐다. 오케이. 예. <laughs> 예? 아니, 잠깐만, 아니. 여기다! 아우, 씨, 개 같은. 아니, 할 수 있어. 이건가? 아니, 예? 안 돼, 안 돼. 아니, 잠깐만. 오케이. 여긴가? 아, 오케이. 나이스. 여기서? 예? 아이, 시끄러워, 씨. 오케이, 확실해. 가자. 그렇지. 점프! 오케이. 뭐 여기서 어떻게 하는 건데, 이제. 아이! 한 방에, 한 방에, 한 방, 아이! 여긴가? 아, 여긴 아닌데, 누가 봐도. 여기다. 그치. 캬, 이거지. 여기서 밟고, 밟고, 여기서 이렇게. 이제 어떻게 가? 저걸 가라고? 미친 게임 아니야? 되네. 여기서 어떻게 하는데, 여기서 어떻게 하는데. 아니, 씨발, 알려줘야 될 거 아니야. 다른 방도가 없나? 아니, 진짜. 아, 떨어질 때 뭐. 아니, 씨. 가보자. 하... 오케이. 오케이. 이제 여기 갈 수 있을 것 같아. 아, 못 가네, 씨! 아니, 여기서 떨어져 죽으면 도대체. 아니, 씨! 아, 발가락, 씨. 아이씨! 그렇지? 아, 이걸 어떻게 내려가.
아니, 겁나 빨리 가네, 조금. 아씨. 아. 아우, 씨, 진짜로, 씨. 그치? 아. 오오오, 아니, 진짜로, 씨. 여기서 가보자, 가보자. 그치! 완벽해. 뭐가 완벽해, 씨! 여긴가? 여기네. 흐야! 아이씨. 오! 흐야! 오케이. 흐야! 어. 그치. 그치! 이거지! 어? 에? 아, 짜증난다. 아, 걸로 가지마! 아, 잠 이거 원투에 갈 수 있겠다, 사람은. 여기서 원투에 쫙 됐다. 가고 침착하게. 여기서 어디로 가야 돼? 여기! 아, 좀, 아씨, 족같은 게임이네, 이거 진짜, 씨. 아, 뭐야, 어떻게 했어, 방금 전에. <clears throat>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우, 저거를 못 가, 저거를! 저게 안 돼, 저게. 야, 야, 야. 아유, 어쭈 마라. 이거 배꼽이야, 배꼽? 아유, 저거, 씨. 아, 그냥, 씨. 됐고. 점프 뛰고, 그치, 점프 뛰고. 그치. 그치! 그치! 저 사다리는 뭐야? 예? 사다리를 타라는 거야? 이런 씨, 개 미친 게임. 얼마나 힘들게 만든데, 씨. 아이, 진짜로, 씨. 아, 어? 아, 이게 죽어? 에? 응. 아우, 씨. 어? 에? 예? 아니, 점프 스페이스바! 씨! 응? 짜증난다, 진짜. 확실하게, 확실! 오, 아. 빠르게 가자, 빠르게. 그치, 그치. 그치? 와, 씨, 아직도 여기잖아. 아니, 진짜. 역대급이다, 이거. 아, 나 패턴을 알았어. 여기서 내려가고, 여기서 바로 아래. 그치. 여기서 어떻게 가냐? 미친. 이건가? 이거 같은데? 해보자, 해보자, 해보자. 아니, 종이 인간이냐고, 무슨, 씨. 아! 아, 이건 내 잘못이 맞아. 와우. 아, 씨. 아니, 씨, 졸라 어렵네, 이 게임이. 잠깐만, 이것도 물이야, 근데? 이건 왜 있는 거야? 저 흰색 꽃에 밟으면 뭘 주지 않을까? 개쌍. 흰색 꽃, 흰색 꽃 밟아보자, 흰색 꽃. 밟지 말자, 그냥. 난 저것도 안 된다. 아이. 아.
신중히, 신중히, 신중히. 오케이. 곧바로, 곧바로, 곧바로. 아, 아니 보이지? 9분 동안 지금. 이거 스폰 포인트 있겠지? 체크 포인트 있겠지? 체크 포인트. 곧바로, 곧바로, 곧바로. 아니 진짜로 씨, 다 왔는데. 여기만 되면 계속 죽네 근데. <laughs> 깃발이 있었는데 밑에! 아, 아파, 씨. 어? 저게 독한 놈이야, 저게. 니가 독한 놈이야, 니가. 어, 알겠어. 자, 여기서 이렇게 점프, 이렇게 부딪히고, 뛰고, 뛰고. 오케이, 좋았어. 좋았어! 뭐가 좋았어? 반성해. 미안해. <laughs> 아, 70번 죽었네? 11분 만에? 어, 왜, 뭐. 자. 예? 아니, 씨. 하하. 내가 못하는 게 맞지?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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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 체크 포인트 가고 싶은데, 저, 아.
후, 뛰는 버튼 없냐 이거? 뛰는 버튼. 오, 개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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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빨라. 아, 얘네 똑같네? 오, 추진력 있는 건가 이 게임? 자, 확실하게. 으, 제발. 완벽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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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드디어. 자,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오, 드디어. 잠깐만, 이제 내려가자 이제. 예. 아니, 근데 시장은 원래 죽어줘야 돼. 이렇게 맵을 탐색하는 용도니. 오, 뭐야 뭐야. 아, 이거지. 그래, 이거지. 내가 원한 게 바로 이런 거였어. 뭐 이런 게 아니었어 내가 원한 거. 내려가고 이쪽이었나? 저쪽이었네. 침착하자. 여기지? 아니, 아니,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에이, 괜찮아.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아, 저기잖아! 하하하하하. 하하. 너무 먼데 저기는? 한 방에 쭉 내려가 보자. 매울 탐색하는 용도로. 내려가지 말걸. 한 방에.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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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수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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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짜. 아우 씨. 사슬 있는데 지나갈 수 있나? 아, 지나갈 수 있구나. 여기 아까 있던데 물이. 오케이, 해보자. 뭘 해봐, 씨. 여기서 네? 아우 씨, 생각을 못한다. 자꾸 절로 가야 된다는 걸. 1 1.
아, 할 수 있었는데. 조금만 더. 보이면은 곧바로 한 칸. 보이면은 곧바로 한 칸. 그치, 이거지. 역시 저기다. 그치. 자, 근데 니 어디로 가야 돼? 여기야? 아, 올라가는 거야 이제? 크. 올라가는 게 아닌가 보네. 나는 오줌 미첼. 아니, 저 올라갈 수 있는 거 맞냐 이거? 안 되는데? 안 돼, 여기야. <laughs> 한 칸! 아하. 한 칸! 그렇지. 여기 내려갈 수 있나 밑에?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아니, 이걸 왜 못 가지 근데? 셋, 넷, 다섯! 오, 뭐야! 된다. 하나, 둘, 셋, 넷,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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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씨! 아, 아, 씨. 눈 감지 마, 씨! 아니, 아니야. 아, 나 진짜 미치겠네. 하나, 둘, 셋. 아, 예, 예? 하나, 둘, 셋, 넷. 응, 핑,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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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어떻게 온 거야? 아우, 진짜. 둘, 셋. 아이, 미안해. 아이, 미안해. 어머, 왜 밀려나, 나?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왜 안 되는데?
오! 어! 아우씨! 어! 어어어! 예? 아니 이게 죽어? 아니! 됐어 됐어 됐어. 자, 여기다. 다시 가보자. 아, 이건 그냥 올라갈 수 있지? 자, 왔다 따고 이렇게 오케이. 따따고. 어? 아니, 아 진짜 미치겠네 이 게임. 아, 손가락 아파. 아, 오케이. 오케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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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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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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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와, 드디어. 오! 자, 이제 죽으면 안 되나? 세이비 포함 코앞이야. 그치? 아, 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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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